그 나라를 너희에게 기꺼이 주시기로 하셨다. 너희는 가진 것을 팔아 자선을 베풀어라. 너희 자선을 자신을 위하여 해지지 않는 돈주머니와 축나지 않는 보물을 하늘에 마련하여라. 거기에는 도둑이 다가가지도 못하고 좀이 썰지도 못한다. 사실 너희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의 마음도 있다. 너희는 허리에 띠를 매고 등불을 켜놓고 있어라. 혼인잔치에서 돌아오는 주인이 돌아오 도착하여 문을 두드리면 곧바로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처럼 되어라. 행복하여라. 주인이 와서 볼 때에 깨어있는 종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 주인은 띠를 매고 그들을 식탁에 앉게 한 다음 그들 곁으로 가서 시중을 들 것이다. 주인이 밤중에 오든 새벽에 오든 종들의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면 그 종들은 행복하다. 이것을 명심하여라. 도둑이 몇 시에 올지 집주인이 알면 자기 집을 뚫고 들어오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도 생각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예, 날이 더운데 여기까지 와서 고맙습니다. 준비하고 깨어있으라는 이 말씀을 우리는 많이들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하고 깨어있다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의 방법인데, 그러면 우리가 일상생활 중에 준비하고 깨어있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일까? 준비하고 깨어있는 것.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최근에 한 가지 떠오르는 것이 감정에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감정에. 제가 그 다른 성당에 있을 때 성탄, 아, 부활전야 때 일입니다. 아마 말씀드린 것 같은데, 부활전야 때 여러분 성토요일 부활전야 미사를 가면 전례가 굉장히 깁니다. 긴 것 중에 신부님이 이제 왜 부활 대초 큰 초를 들어오면서 들고 입장하면서 그리스도의 빛 하면 모든 교우들이 천주께 감사하고 예, 인사합니다. 그래서 거기 세 번을 하고 여기 와서 이제 초를 여기 꽂아놓고 교우들은 깜깜한데 촛불을 들고 서 있고 이제 용약하여라 하는 그 부활 찬송 노래를 해요. 이제 부활초를 놓고 여기 앉아 서서 용약 이제 부활절 찬송 노래 하려고 하는데 여기 초를 놓는데 저기 해설자가 불을 다 켜는 거야. 이 깜깜해야 되는데 그래 이 분위기가 사는데 불 다 켜뿌는 거예요. 내가 불 끄라 불 끄라 하니까 그 사람 내보다 눈이 더 커요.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는 게 불 끄라 불 끄라 안 꺼. 불 끄라 안 켜나. 그러니까 교우들이 훅 하고 다 끄. 불이 싹 다 꺼진 거야. 깜깜한 거야. 가음은 질렀고 이제 분위기 잡아가 용약하라 해야 되는데 이 분위기가 안 사는 거야. 용약하는 게 용용 약올라 죽겠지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용약해야 되는데 용용 약올라 죽겠지 하고 똑같은 거야. 그래서 내가 죽어두고도 제가 생각하는데 왜 그때 불 끄라 했지? 그 교우들도 훅 하고 다 끄고. 그 원래 그 노래 끝나고 대영광송 할 때 이제 끄거든요. 감정에 속지 말자. 감정에. 감정에 속는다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선택이에요. 근데 우리는 대부분 감정에 잘 속습니다. 그래서 감정에 속은 상태를 다른 말로 뭐라 합니까? 삐졌다 합니다. 삐쳤다. 빈정상했다 하는 말씀. 근데 그 삐친 상태가 마치 자기한테 정의처럼 다가옵니다. 내가 삐쳤는데 나를 삐치게 만든 그놈이 불의한 거지. 근데 알고 보면 삐친 것은 정의입니까? 아니면은 참아야 하는 일입니까? 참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게 뭐냐면 서로 간의 관계 맺음에 있어서 신뢰가 싹 틉니다.
근데 우리는 빈정상하는 것을, 감정상하는 것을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감정 상하는 게 힘들면 불도 꺼지고 촛불도 꺼지고 깜깜해집니다. 관계가 깜깜해지는 거예요. 그러고 난 뒤에 우리는 하는 말이 있습니다. 감정 상해서 내지른 것을 자기가 잘못했다 합니까? 남이 틀렸다 합니까? 그렇죠. 이게 이제 감정, 감정에 속으면 그 다음에 오는 게 뭐냐? 판단력이 흐려지는 거예요. 내 감정이 상한 것을 책임을 전가시키는 거죠. 네가 틀렸다는 거죠. 우리는 가정에서나 직장에서 특히 권위가 높을수록, 품위가 높을수록, 직급이 높을수록 감정에 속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엎어놓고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은 엎지르기 전에 주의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감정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을까? 그것은 오늘 복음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비법을 말씀해 주십니다. 깨어있으라. 주인이 돌아올 때까지 깨어있으라. 자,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깨어있느냐 하는 문제. 감정에 속지 않기 위해서 깨어있는 방법. 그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불문하고 자기를 낮추어야 합니다. 남보다 자기를 낮게 생각하십시오. 우리는 누구보다 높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기가 높을 때 보이는 것과 낮을 때 보이는 게 있습니다. 자기가 남보다 높을 때 보이는 것은 상대방의 잘못입니다. 하지만 자기가 남보다 낮출 때 느끼는 것은 나의 허물입니다. 남의 허물을 씹고 사는 사람하고 나의 허물을 뉘우치고 사는 사람하고 누가 그 삶이 더 하느님 가까이 준비된 삶이겠습니까? 남의 허물은 내가 볼 때 허물이지 그 사람은 또한 그 사람 나름대로 할 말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있습니다. 내가 그렇듯이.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볼 때 허물이지 자기가 볼 때는 실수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맞다 틀리다로 정의다 불의라고 손가락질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여기서 우리가 나도 다른 사람도 잘못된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도 남도 잘못된 것을 나는 뉘우치면서 인정하고 남은 위로를 받으면서 인정할 수 있도록 내가 도와줘야 합니다. 손가락질할 것이 아니고 내가 위로해 주어서 그가 그의 허물을 인정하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나는 뉘우치면서 인정하고. 그럴 때 우리는 우리들 각자가 이제 서로가 같이 있으면서 서로를 가치 있게 성숙시키는 우정의 동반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깨어있는 종입니다. 우정의 동반자. 그 어떤 이유로도 우리는 우정이 없이는, 서로가 서로를 위로해주는 정이 없이는 동반자가 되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거기에는 시간도 들고 돈도 들고 애도 쓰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정의 동반자, 바로 주님께서 우리 자신들의 보다 나은 삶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가 뉘우치고 정을 나누고 그러면서 당신과 함께 우정 안에서 성숙되도록 우리를 이끌어주는 동반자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우정의 동반자가 되어주는 것, 이게 가장 확실한 깨어 준비하는 선택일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감정에 속지 않는 자기 낮춤의 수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낮추는 자 하느님의 뜻을 알고 자기를 높이는 자 악마의 속임수에 넘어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많은 이야기들이 있고 많은 말들이 있지만 우정의 동반자, 우리는 그로부터 내 삶의 가치를 더 높이는 힘을 얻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 역시도 누군가에게 그렇게 동반자가 되어주는 깨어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한 주간을 살아갑시다. 아멘.